자, 오늘은 장어를 손질해서 먹는 법을 같이 하려고 그래요. 장어를 집에서 해 먹을 때는 비늘 제거를 잘 해야 돼요. 벌써 이렇게 손에 묻어나죠. 이런 비늘이 찐득찐득한 게 있어요. 그리고 반드시 장어를 만질 때는 장갑을 이용해야 돼요. 마트에서 이런 식으로 다 손질해서 파니까 이런 거를 사갖고 와서 집에서 해 먹으면 굉장히 경제적이고 좀 실컷 먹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번거롭긴 하지만 사온 장어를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물에 한번 헹구는 행동은 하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이게 민물고기이기 때문에 물에 헹구게 되면은 비린내가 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마트에서 사온 채로 비늘을 제거하는 것만 하면 돼요. 이 뒷면에 보면은 여기에 이렇게 허옇게 이렇게 묻어나는 것들이 있거든요. 가제나 이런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다 묻어나거든요. 이런 걸 깨끗이 제거해야지 담백한 장어 요리를 맛볼 수 있어요. 손에 이렇게 묻어나거든요. 이거를 잘 닦아주세요. 생선 만지는 거 징그러워하는 사람들은 또 안 할 수도 있겠죠. 근데 주부라면 이 안쪽도 깨끗하게 물기를 제거해주면 됩니다. 아까와 다르죠? 비늘이 없어요. 이렇게 해도 굽다 보면 하얀 것들이 일어나긴 하는데 그냥 했을 때와는 완전 다르거든요. 이런 것들을 잘 제거해 줘서 초벌구이를 하면 돼요. 초벌구이를 에어프라이어나 오븐, 브로일러 같은 데다가 하면 되는데 오늘 저는 에어프라이어에다 해볼게요. 에어프라이어를 생선 굽는 온도로 200도씨에서 15분. 그런데 추가를 할게요. 20분으로. 그래서 예열을 한 5분 정도 해주세요. 예열이 5분 되는 동안 이제 아까 손질해 놓은 장어를 너무 기니까 반을 잘라주세요. 살이 위로 올라오게 애벌구이를 할 거예요. 만약에 여러 마리를 사왔다면 애벌구이를 해놨다가 먹기 전에 구워 먹으면 좋습니다. 그러면 여러 과정을 한꺼번에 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겠죠. 이제 5분 정도 예열이 됐습니다.
그래서 한 15분 동안 앞뒤로 구워주면 될 거예요. 한 10분 정도 지난 다음에 뒤집어서 5분 정도 구워서 애벌구이를 해보겠습니다. 장어가 좀 크고 두툼한 거라면 시간을 조금 늘려서 하는 것도 좋습니다. 보고, 그러니까 고기가 다 하얗게 익어가는지 안 익어가는지 확인하면서 구우면 돼요. 장어 안에 들어있는 소스를 이용해도 되지만 집에서 만들어도 돼요. 고춧가루 1큰술, 고추장 반 큰술, 참치액젓 1큰술, 마늘 반 큰술, 올리고당 1큰술. 생강가루나 생강을 넣어도 되지만 이따가 생강을 채쳐서 먹을 거니까 굳이 안 넣어도 돼요. 이렇게 양념장을 만들면 됩니다. 또 간장으로 먹고 싶은 사람들은 간장 양념을 해도 되고요. 그리고 반은 소금구이를 할 거예요. 요즘은 소금구이가 더 인기가 많더라고요. 초벌구이가 끝나면 얘를 발라서 구울 거예요. 시간이 한 10분 정도 지나가고 있으니까 5분 남았을 때 뒤집어 주겠습니다. 또 뒤집어 놓고 난 다음에 함께 곁들일 깻잎하고 생강을 준비하면 돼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지금 하얗게 윗면이 다 익었죠? 지금 이렇게 국물도 나왔어요. 그래서 뒤쪽을 한번 해줄게요. 5분 구워지는 동안 생강을 채쳐 보겠습니다. 또 깻잎 한 10장 이상 쫑쫑 쓸어주세요. 이제 다 됐습니다. 한번 열어볼게요. 노릇노릇 아주 잘 된 것 같아요. 제가 꺼내서 양념장을 바르겠습니다. 시판하는 거 바르면 모양이 더 예쁘긴 해요. 그런데 이렇게 건강한 집에서 만든 양념장으로 먹게, 집에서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구워도 굉장히 맛있어요. 엄마표 양념. 그 다음 새로운 쿠킹 페이퍼를 깔아주세요. 근데 이쪽은 제가 소금을 뿌려 볼게요. 소금을 살짝 뿌린 다음에 얘는 그냥 담백한 맛으로 먹을 수 있게.
3분 한번 보겠습니다. 잘 구워졌어요. 얘는 또 뒤집어 주세요. 그래서 뒷면도 한번 발라주세요. 소금 구이 쪽도 반대편 한번 더 뒤집어 주시고 깨끗하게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. 또 2분에서 3분 정도 구워주세요. 네, 완성됐습니다. 자글자글 맛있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옮겨 볼게요. 자, 하얀 거는 소금구이, 얘는 양념구이. 그래서 얘를 썰기 전에, 먹기 좋게 썰기 전에 그릇에 잘 담아야 하는데, 아까 우리 야채 썰어 놓은 거 있죠? 깻잎을 이렇게 깔아주세요. 옆에다 쌈 싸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놓는 것도 좋지만 그냥 같이 집어서 먹으면 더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깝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오늘은 우리가 네 식구가 다 먹을 거니까 두 마리를 준비했어요. 장어는 이렇게 약간 기름진 생선이기 때문에 많이 못 먹어요. 그래서 이렇게 아까 채쳐 놓은 생강과 함께 먹으면 좀 여러 점을 먹기가 좋아요. 향긋하고. 내가 좋아하는 깨. 자, 이렇게 만들어서 집에서 해먹는 장어 요리를 완성했습니다.